새로운 투자안에 이십만 원을 투자했다 이렇게 했죠. 그래서 이 투자안의 내용연수는 오 년이고 잔존가치는 아, 제로다 이렇게 했어요. 이 투자안으로부터 앞으로 육만 오천의 현금 유입을 예측하고 있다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최저 필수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일 경우 이 투자안의 순현재 가치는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현금 흐름표를 그리, 아, 그리실 줄 아셔야 됩니다. 즉 기계 구입할 적에 이십만 원이 들어갔죠. 그리고 세후 현금 유입이 얼마씩? 육만 오천 원씩 매년 오 년간 들어올 것으로 예측했어요. 그러면 이 투자안의 순현재 가치를 구할 수 있겠죠. 육만 오천 원 곱하기 연금효과 계수를 곱하시면 요게 우리가 아, 순, 아, 유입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아, 기계 구입할 때 이십만 원이 유출됐죠. 따라서 투자안의 순현재 가치는 삼만 사천 원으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